블록스 후르츠 부캐일기 기, 기. 지난해 저기 보이는 저기 피라미드가 있는 곳에서 사냥을 해서 열심히 키웠다. 열심히 키워서 드디어, 뭔 소리야? 여기로 왔다. 여기는 저기서 쭉 오면 되는 얼음섬이야. 얼음섬에는 말이지 많은 것이 있지. 바로 이 사람 Ability Teacher. Ability Teacher한테 말을 거니까 Sky Jump와 Enhancement와 Flash Step과 Never Mind. 아, Never Mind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고. 별로 안 비싸. 그래서 샀어 다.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아니구나. 여기서 또 열심히 오토도 돌리고 애들도 잡고 퀘스트도 하고 했는데, 원래는 뭉게뭉게였어. 뭉게뭉게였는데 누가 다크를 준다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좋긴 좋은데 초반에는 너무 힘든 것 같아. 사냥하기가 약간 피브이피용인 것 같아 이거는. 그렇지 않나? 피브이피의 스멜이 나지. 얘네들도 잡고 얘네들도 잡았는데 여기 아주 무서운 형이 한 명 있어. 어? 무서운 형, 무서운 형 자리 비웠네. 여기 무서운 형 원래 한 명 있거든. 여기, 여기 있는 형. 오늘은 이 구역의 짱을 내가 먹어보려고 해. 무서운 형 내가 때려잡아가지고, 그 형 이름은 뭐냐면 예티야. 백오 렙이 돼야 잡을 수 있지. 하지만 백오 렙 때 내가 잡아왔는데 그냥 썰렸어. 그래서 지금 백삼십구 렙인데 한번 잡아보려고 퀘스트도 받고 좋았어. 우리 이 구역에 짱형 나오면 내가 썰어주겠어. 그래서 원래는 내가 스탯이 밀리 몰빵이었는데 지금은 블록스 후르츠 몰빵이야. 어쩔 수가 없어, 데미지 때문에. 근데 너무 힘들다. 왜냐면 피가 너무 적어. 피가 아니지, 에너지가 너무 적어. 에너지가 너무 적어서 도망다니기가 너무 힘들어. 이 형 근데 몇 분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지. 근데 이 형이랑 별로 싸우고 싶지 않아. 이 형 좀 입냄새 나거든. 이 형 나오기 전에 스노우맨 애들이랑 좀 싸워야겠다. 아, 그리고 여기 칼도 팔아. 트리플 카타나랑 말이지. 파이프 팔아. 근데 파이프가 좀 비싸. 십만 원이나 해. 안 살 거야. 와! 잠깐만. 아, 이 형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은 퀘스트를 좀 해야겠다. Snowman quest. 근데 겁나 오래 걸려 이것도. 왜냐? 난 지금 어둠이거든. 쿨 타임이 너무 길어 이건. 어? 얘네는 금방 잡을 것 같은데? 오, 아, 에너지가 없어서 못 잡. 야, 이건 좀 너무하네. 어우, 잡았다. 어, 그래도 세 번째 스킬까지 여니까, 블랙홀까지 여니까 좀 할만하네. 그전에는 정말 죽을 맛이었어. 그냥 주먹이 더 나올 뻔했어. 어쨌든 그래도 이거 열심히 찾아가, 찾아가지고 준 분이 있으니까 그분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좀 빡세도 그냥 이걸로 키우려고 생각 중이야. 돈도 육십육만 원 있는데 빗빛이 육십오만 원이래. 아, 빗빛 나오면 바꿀까? 아, 몰라. 바꿀지 안 바꿀지 모르겠어.
자, 요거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블랙홀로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X로 날려버리고. 유. <laughs> 어, 나왔다. 자, 이 구역의 짱형이 나왔는데 기다려봐. 이 구역의 짱형을 잡기 위해서는 퀘스트를 받는 게 아주 중요하지. 왜냐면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 그 형 이름은 예티야. 형! 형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오늘 내가 왔어. 일로와. 일단 생김새는 저 입냄새가 많이 나게 생겼어. 저 이 시커먼 거 보여? 어우. 아, 참. 무장은 여기까지 키웠어. 무장이 아주 빨리 나와서 좋았어. 다른 게임들 무장 얻으려면 너무 힘든데 이 게임은 그래도 무장 금방금방 나와서. 형, 내가 오늘 여기 접수하고 딴 데로 갈게. 오늘 한 번만 나한테 좀 뚜까 맞아줘. 어우, 보스네? 어우! <laughs> 잠깐만. 형, 미안해. 어, 어, 안 돼! 일단은 소루를 배웠기 때문에 나는, 아, 근데 소루 너무, 어, 안 맞았어, 형. 안 돼! 오, 오, 뭐야. 오, 오, 맞았네, 형. 아, 저, 어? 잠깐만. 형. 미안해, 내가 떨어뜨리려고. 어, 그러지. 이 형 쿵쿵 땄으면 아프다. 조심해야 돼. 어, 야, 안 맞았어. <laughs> 아, 범위 왜 이래? 실화야? 다시 한번 나, 어, 잠깐만. 바다로 날아갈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하늘로 다시 날려보냈어. 어, 형, 쿵쿵 따. 아, 내려가면 어떡해, 형. 어? 어! 자, 이 형, 아, 씨. 아, 너무하네. 여태까지 때렸는데. 될 수 있으면은 블랙 스피러, 스피리어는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디가? 형, 여기야. 피 달아? 아, 다는구나. 어, 형, 뭐, 오우, 오우! <laughs> 아, 역시 이 구역의 짱댕이 너무 힘든 것 같아. 형, 제발 죽어줘. 아. 아, 그렇지, 형! 잘 가! 이 구역의 짱은 나다! 나야, 나, 나야, 나. 어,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나는 오늘 이 얼음섬의 짱을 먹고 다음 섬으로 떠날 거야. 다음 섬 어디냐고? 나도 모르겠어. 다음 섬 도착하면 다음 편으로 또 찾아올게. 잘 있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줘. 인바!